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미래에서 온 하나의 움직이는 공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육 서울 드라이브입니다. 자유로운 이동과 도심 속 럭셔리함, 그리고 스마트한 라이프스타일을 모두 담은 미래형 모터홈이죠. 집처럼 편안하면서도 전기차처럼 조용하고 스마트한 이 캠퍼밴은 우리가 알고 있던 알브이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서울 드라이브는 단순히 하나의 브랜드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개념은 한국의 기술력, 감성적 디자인, 그리고 도시 중심의 라이프스타일이 결합된 새로운 이동수단의 상징입니다. 마치 제네시스의 부드러운 곡선과 기아 봉고 캠퍼의 실용성이 합쳐진 듯한 느낌. 차량의 하부에는 최신 배터리 시스템이 숨어있고 주행은 조용하며 실내는 언제나 따뜻하고 편안합니다. 외부 세계의 소음은 사라지고 오직 나만의 공간과 움직임만이 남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벽면은 따뜻한 대나무 소재로 마감되어 자연과 하나 되는 느낌을 줍니다. 주방은 필요할 때만 나타나고 침대는 거실로 변형됩니다. 하나의 공간이 다양한 용도로 변할 수 있는 놀라운 유연성을 갖췄죠. 천장에는 프로젝터 스크린이 숨어 있어 영화 감상이 가능하고 벽면의 터치패널로 조명, 난방, 심지어 외부 그늘막까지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루프에 장착된 태양광 패널은 강력한 배터리를 충전해 최대 삼 일 동안 완전 오프그리드 생활도 가능하게 해줍니다. 서울 드라이브가 특별한 이유는 도시와 자연을 모두 아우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도심 속 주차도 문제없고 한적한 산속 캠핑도 완벽하게 소화해냅니다. 파이브지 연결로 실시간 지도 및 에이아이 내비게이션을 제공하고 차량 내부의 스마트 어시스턴트는 사용자 습관에 따라 온도와 조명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단순한 내비게이션이 아니라 함께 여행하는 동반자에 가까운 존재입니다. 외관도 한눈에 들어올 만큼 세련되었습니다. 엘이디 라인이 부드럽게 차량을 감싸고 팝업식 외부 패널은 자동으로 평탄화되어 마치 작은 테라스를 만든 것처럼 펼쳐집니다. 전면 유리는 지붕까지 이어지며 파노라마 뷰를 제공하고 야간에는 외벽 조명이 잔잔하게 빛나며 차량 전체가 하나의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단순한 차박이 아니라 마치 자연 속 명상 공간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줍니다. 이천이십육 서울 드라이브는 화려하거나 과한 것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 공간을 현명하게 사용하고 지속 가능하면서도 감성적인 이동을 추구합니다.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우리가 어디에 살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이동식 주거의 새로운 기준이죠. 만약 지도 위에 도로를 따라 끝없이 달려보고 싶었던 적이 있다면 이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그 여정을 가능하게 만들어줄 열쇠입니다. 이런 미래의 삶이 궁금하다면 계속 지켜봐 주세요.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첫 서울 드라이브 목적지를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